안녕하세요. 하늘보고입니다. 아, 오늘 공부합시다는 조금 가볍게 해보려고 하는데요. 어, 위탁품이 많이 밀려 있고 중투도 아직 계속 있고, 많이 있고 또 요즘에 가뜩이나 제가 이 농사일이 많이 밀려 가지고 어, 가급적 열 개를 꽉꽉 채워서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어, 오늘은 좀 가볍게 가볼게요. 음, 가볍다고 해서 전체적으로 물건이 시원찮은 게 아니고요. 어, 지난번에 요게 남았던 이유를 제가 가만히 생각을 해봤더니, 아, 요즘에 그, 뭐, 어쨌든 세계 정세도 그렇고, 어, 그 덕분에 우리도 경제가 많이 어려워지고, 뭐, 주가 급락에 환율 폭등에 막 지금 그래서, 어, 우리 굉장히 어수선한데요. 그런 영향이 꽤 컸던 것으로 보아, 보아져요. 그리고 이제 위탁품이 많이 밀리니까, 어, 제가 좀 부담스러워서 오늘은 그 이 자리를 빌어서 위탁자분께, 어, 양해를 구하면서 좀 할인폭을 좀 키워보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께는 좋은 기회가 될 거고요. 어, 전하고도 다 달라서 요즘에는 이렇게 해서 안 되면 바로 이제 반납을 하고 그래야 될 것 같아요. 어, 참고하시고요. 가볼게요. 음, 일 번은 산반입니다. 어, 지난번에 충분히 설명을 드렸었던 것 같은데 그래도 부족했겠죠. 어, 이게 황산반일 텐데요. 소멸되고서 요렇게 남는 거예요. 어, 그리고 이제 요건 뒤쪽이니까, 전진쪽이 아니고 뒤쪽이니까, 음, 지난번에도 그걸 감안해서 충분히 가격에 반영을 시켜 드렸었는데 그래도 뭐 선택을 받지 못했던 것 같은데, 음, 지난번에 오만 원 말씀드렸었나요? 오늘은 사만 원으로 가겠습니다. 일 번, 삼 번 사만 원이었고요. 이 번은 중투. 요즘에 그 중투잔치 영향이 전체적으로 컸던 것 같아요. 어, 그래서 이 중투도 지난번에 팔만 원 말씀드렸었나? 어, 근데 여기 이 부분이, 약품 처리한 이 부분이, 어, 걸리셨겠죠. 그 정도 가격이면 중투단치에서 고르는 게 낫겠다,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으셨을 테고요. 음, 근데 이제 이게 그, 뭐, 그 심한 뭐 어떤 병 때문에 그런 거 아니고, 어, 여기 이제 그 파리똥만하게 찍히는 흑점 뭐 그런 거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, 여기 요 부분에 그런 게 있나요? 음, 근데 전체적으로 그렇게 지저분하지 않고 깨끗한 편이에요. 근데 실제로 평상시 같으면 요런 중투 하나 가지고도 꽤 줘야 되잖아요. 근데 이 뒤쪽은 뭐 거의 뭐 공짜다시피 한 정도로 가격으로 오늘은 모실게요. 음, 요 중투는 육만 원 갈게요. 육만 원. 그리고 이제 삼 번은 대단한 천등입니다. 천등. 어, 아, 참, 천등. 오래도록 참 건재하고 있습니다. 그만큼 명화라는 얘기예요. 어, 지난번에 이거 십만 원 말씀드렸었죠. 자기 좀 작아서 그러나, 어, 아무래도 좀 그랬던 것 같은 생각이 들고요. 어, 경기도 좀 영향을 끼쳤을 거라고 보아지고요. 어, 요 천등 오늘은 팔만 원 가겠습니다. 사 번은 입변산반. 아우, 진짜 좋은 산반이에요. 잎도 좋고요. 황산반이죠. 속장까지 다 잘 들었어요. 야, 그래도 지난번에 그 이십만 원 말씀드렸던 게 좀 큰 부담으로 오실, 느껴지실 수도 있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. 음, 뭐 이 물건에 대해서는 굳이 뭐 어떤 뭐 더 설명이 필요 없을 것 같고요. 아주 훌륭한 대단한 산반인데, 어, 요건 십오만 원으로 내려오겠습니다. 아, 참 아쉽다. 그리고 이제 오 번 호피반. 참 지난번보다도 발색이 며칠 사이에 조금 더 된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 어, 아주 극황으로 가나, 갔다가, 극황으로 갔다가 이제 그 황이 빠지면서 뭐 요런 식으로 남는 그런 호피반인 것 같아요. 어, 정말 명품 호피반이네요. 그래도 분위기상 이 호피반도 십오만 원으로 내려와야 될 것 같아요. 위탁자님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그리고 이제 육 번은 환엽. 어, 지난번에 요거 서, 저기 공부할 때 삼 번 환엽 하나짜리 그 십만 원짜리는 금방 나갔는데, 음, 그거보다 이게 조금 더 좋지 않을까요? 이게 조금 더 좋을 것 같은데 이게 두 촉이라 이십만 원이니까 부담스러우셨던 것 같은데, 야, 그렇다면 가격 문제겠죠. 물건이 문제가 아니라 요런 거 정도는 뭐 여배로도 인정받을 수 있는 전혀 손색 없는 환엽이니까, 어, 요거는 십칠만 원 갈게요. 어, 요 육 번 환엽은 십칠만 원입니다. 아, 어떠셨나요? 아, 참 근데 요즘에 좀 걱정은 많아요. 어, 저는 걱정할 겨를 없이 정신없이 살고 있는데요. 음, 뉴스도 제대로 못 보고 그러고 살고 있는데, 어, 하여간 속히 좀 정치도 안정되고 경제도 안정되고 우리 생활도 안정되고 그랬으면 정말 좋겠습니다. 그렇게 되기를 위하여 부족하지만 제가 기도드리겠습니다. 자, 여러분은 오늘도 모두 모두 전련하시고 행복하시고요. 아, 감사합니다.